안녕하세요. 저는 앨리스티비의 앨리스입니다. 지난주에 스케이트를 했죠?
예.
이번 자전거를 타보겠습니다.
우와, 두발 자전거네요.
네.
두발 자전거 탈 줄 아세요? 두발 자전거 탈 줄 아시냐고요?
아니요. 아직 못 타요.
자, 한번 연- 타보겠습니다.
그렇지만 지금 연습해 보겠습니다.
진짜요?
오!
잘 못 타시는 거 아닌가요?
아니, 지금 연습해 본다고요? 그래서.
넘어지실 것 같은데요?
어!
출발하시면 다칩니다. 같이 가야 됩니다.
오! 아,
타셔야죠, 연수씨.
오! <laughs> 잘 가보겠습니다. 아, 두 팔 안 나와야 돼?
오, 잘 타네요. 아빠가 잡아줘서 잘 타는 것 같은데 여기 손이 나오네요.
아니에요. 아니에요.
<laughs>
아니에요. 여러분 아니랍니다. 여러분 아니랍니다.